다음은 공연 스포츠 분야 암표 근절 강화 방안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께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입니다. 아, 공연과 스포츠 분야의 암표 근절 방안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케이팝 콘서트, 프로야구 경기, 인기 공연의 티켓을 확보해서 수십 배 높은 가격으로 되파는 암표 판매 행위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공연법과 국민체육진흥법에서 규제를 하고 있다고는 하나 티켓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매크로를 사용한 경우에만 처벌을 하도록 되어 있어서 적발도 쉽지 않고 처벌 수준도 매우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실적으로는 단속과 처벌이 쉽지 않아서 암표 판매 행위는 모두가 아시듯이 사실상 방치되고 있습니다. 아, 이대로는 안 됩니다. 원천적으로 막아야 합니다. 암표상들이 부정적인 방법으로 티켓, 티켓을 싹쓸이를 하게 되면 일반 팬들은 정가에 투표, 표를 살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합니다. 암표상들이 엄청난 웃돈을 받기 때문에 팬들은 금전적으로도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소득이 적은 팬들은 관람을 엄두도 내지 못합니다. 게다가 청소년을 포함한 대부분의 팬들은 문화생활에 쓸 수 있는 가용자금의 한계가 있는데 이렇게 한 번 관람하는데 큰 돈을 쓰게 되면 여러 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집니다. 결국 시장의 전체 크기가 줄게 되면서 문화계도 스포츠계도 결과적으로는 큰 피해를 보게 됩니다. 이렇듯 암표는 일반 팬들과 창작자를 비롯해 시장 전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모두에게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법을 바꾸겠습니다. 이번 정기국회 관련법을 개정해서 수단 방법에 관계없이 티켓을 웃돈을 받고 판매하는 행위는 전면 금지하고 위반할 경우 처벌을 강화하겠습니다. 티켓을 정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판매할 경우 상습 위반자는 가중 처벌하겠습니다. 또한 부정적으로 취득한 이득보다 훨씬 큰 과징금을 부과해서 더 큰 경제적 손실을 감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조치로 암표 판매 행위가 더 내밀하게 음, 음성화될 경우에 대비해서 단속기관과 긴밀하게 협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암표 판매 행위를 신고하면 그 액수의 몇 배 이상의 큰 포상금을 지급하는 방안도 강구하겠습니다. 건전한 관람 문화를 해치며 모든 이들에게 피해를 안겨주는 암표 판매 행위의 뿌리를 이번에는 반드시 뽑겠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선의의 진성 소비자가 피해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새도 이 암표 때문에 시끌시끌해요. 근데 한때 암표 많다가 없어졌었는데 최근에 갑자기 또 많아졌나 봐요.
보통 어, 늘 있고요. 보통 가을에 포스트 시즌, 프로야구 아. 포스트 시즌 때 또 이게 확 늘어납니다.
네.
그 열심히 준비하셨는데 죄송한데 다 좋은데 형벌 강화는 반대입니다.
네. 과징금, 과태료, 네.
<laughs> 이걸 암표, 어, 저, 저, 저 야구장 암표 팔다 걸렸는데 그 징역형 십 년 이상, 이렇게 십 년 이하 하더라도 <laughs> 법원이 징역형 선고할 리가 없어요. 괜히 수사하고 재판하느라고 돈만 잔뜩 들고 역량 낭비 같은데 그냥 과징금을 대폭하시는 게.
네, 과징금 할 거고요. 대통령, 대통령님. 근데 암표상들은 광범위하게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정말 소수의 사람들이 악덕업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 걸리면 돈을 뺏어야지. 그 징역할 리가 없다니까 법원이.
알겠습니다.
<laughs> 시간 인력이만 소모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형벌 조항이 너무 많다. 독일에 비해서 세 배 많다던가 그래요. 하여튼 세 배가 많대, 형벌 조항이. 에, 그래서 그런 걸 보면 형벌 조항을 없애고 실효성도 없는 거. 그 괜히 그 저번에 초코파이 천 원 가지고 재판하느라고 얼마나 인력 낭비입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 근데 이런 것도 저는 이번 기회에 아예 이 과징금 조항을 넣으려면 개정을 해야 되는데 형벌 조항을 빼버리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차라리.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저희가 대통령실에서 사전에 점검했던 내용인데 말씀대로 저희가 형벌 조항을 줄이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이게 반영이 안 된 것 같고, 그리고 사전에 하나 더 좀 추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건 신고하면 포상금 제도를 신고하면 포상금 제도를 오히려 도입하자고 제안했는데 이 두 가지가 지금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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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걸 많이 해요. 어, 아까 말씀하셨어요.
네,
그,
네, 네, 네.
포상금은 말씀드렸고요. 네.
어, 저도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하여튼 포상, 예, 과징금을 때리면 정부 수입이 되잖아요. 그걸 정부가 다 가질 이유는 없는 거고, 신고한 경우는 과징금 부과액의 뭐 한 십 퍼센트를 지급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과징금을 예를 들면 저 판매 총액의 한 열 배 아니면 열 배에서 뭐 삼십 배 뭐 최상한을 얼마로 정하든지 하여튼 그렇게 좀 개정을 하시고, 이번 기회에 요거는 형, 그 조항에 넣어야 되니까 우리 기본 방침에 따라서 이거 처벌 조항을 만드는 건 강화는
네.
예, 참, 예.
안 되고 아예 빼버리시는 게 어떨까요? 암표가 팔았다고 형사처벌하는 게 이게.
음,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경범죄 처벌법에서 암표 판매행위에 대해서 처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 이하 벌금, 구류 또는 과료 있습니다.
아.
이 부분도 같이.
예, 그러면은 어쨌든 이건 일종의 특별법이니까 특별법이니까 이거 어디에다가 지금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벌칙이? 아니 아니 일 년 이하 징역 천만 원 이하 벌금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있는 걸 지금 강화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지금 공연법이랑 국민체육진흥법에 있습니다.
아, 공, 공연, 국민생.
그러면 옛날에 요즘은 없지만 저기 기차표 사가지고 암표 <laughs> 하는 거는 <laughs> 대상이 안 되네요.
아닙니다. 그 대상입니다. 이 저
공연법하고 아까 거기는 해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맡고 있는 분야가 이렇고요.
아, 지금 네. 예, 예. 그 어, 저 에스알, 에스알티나 그 저 K, 케이티엑스 이런 어, 이 표를 가지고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한 범죄가 또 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청에서 이 특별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똑같은 방식인가 봐요. 그 공연법하고 뭐 철도법하고 비슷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매크로 매크로 프로그램을 활용해 가지고.
근데 매크로, 그러니까 지금 그 딱 그거잖아요. 매크로라고 하는 수단으로 제한을 하니까 그냥 줄 서서 사는 건 방법이 없다. 그냥 가서 대량으로 예를 들면 매크로를 안 하고 팔면은 사면 대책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요, 일단 매크로로 샀는지 안 샀는지를 어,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처벌 조항이 매크, 매크로로 제한을 해놓으니까 그 외에는 처벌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네,
제재, 제재가 안 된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냥 제한을 없애고 무조건 뭐 방식 수단을 제한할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요.
네, 웃돈을 받고 판매하면 무조건
하는 김에 그러면 저기 공연법, 아, 이게 참 너무 많아. 그, 저,
지금 여러 법으로 흩어져 있어서요.
예.
일단은 서둘러서 개정을 하고 내년에는 종합해서 이거를 법안을
그러면 이거부터 그럼 먼저 하시죠. 이건, 이거는 꽤 논란도 많고 시끄럽더라고요. 그럼 이건 하되 어떤 형법, 형사처벌 조항을 빼고 과징금을 세게 하는 걸로 다시 검토를 한번 해보고.
네, 대통령 그렇게 넣을 텐데요.
예.
또 하나는 이번에 국세청에서 어, 적발을 해봤더니 수십억씩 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거기를 몇 배를 해야지. 몇 배로 하면 수, 그 저기 수백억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탈세부터 다양한 형태의 음.
망하는 거지, 그럼.
범죄 행위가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처벌보다는 과징금이 훨씬 효과가 큽니다. 몇 배 이렇게 해버리면요.
네, 알겠습니다.